코가 석자다 이런 말 언제 한번 써보셨습니까? 최근에 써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형편이나 고통을 돌아볼 여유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들을 경험할 때 그래 내 코가 석자인데 뭘 다른 사람 거를 더 걱정해 이렇게 자주 섞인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다윗의 상황이 바로 이 상황입니다. 자기 코가 석자면서 무슨 이런 뜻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방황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방황이라는 단어는 목표가 없이 헤맨다, 도착할 곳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오늘 읽은 본문 속에서도 다윗이 모압 왕에게 나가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길을 알기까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자기 머리에 기름이 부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현재의 권력자의 정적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권력자가 자기의 차기 권력을 빼앗을지 모른다는 공포감에서 자기를 죽이려고 직접 창을 던지기도 하고 군사들을 보내기도 하고 여러 모양으로 자기를 추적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다윗이 이렇게 대처하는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아가는 겁니다. 사울로부터 도망쳐서 다윗이 사무엘에게 도망갑니다. 사울에게 도망쳐서 다윗이 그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에게 갑니다. 우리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삶의 어려움들이 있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기도 부탁이죠. 주변에 있는 분들, 또 교우들 중에 저에게 기도 부탁하시는 분들도 있고, 기도 부탁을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무엘이 다윗을 위해 나서지 않습니다. 아히멜렉도 자신이 가지고 있던 제사장들이 먹는 빵 일주일이 지난 그 떡을 다윗에게 내어주지만 사울에게 그러지 마십시오라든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마십시오라고 충언을 올리는 사람이 딱 한 명 있는데 그것이 다윗의 친구이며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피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자기를 위한 기도를 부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했던 다윗. 그렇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 다윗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취했던 무기가 아이러니하게도 너는 창과 칼로 나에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라고 말하고 자기가 믿음으로 죽였던 골리앗의 칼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승리라는 믿음으로 골리앗을 죽이고 골리앗의 무기를 전리품으로 취한 후에 그 전리품을 자기가 소유하지 않고 하나님께 헌물하면서 이 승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라고 신앙 고백한 지가 어제였는데, 오늘 이 세상에서 나를 보호하기에 이보다 더 좋은 무기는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도망을 칩니다. 우리가 교회에 있는 목사님이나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그 중보기도를 부탁하고, 그런데 상황이 하나도 변화되어지지 않을 때에 그때 또 스스로 내가 뭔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판을 두들기고 또 노트를 하고 메모를 하고 스스로 방법들을 찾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간혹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면서 버렸던, 그리고 하지 않기로 했던, 또 머뭇거렸던 그 경계를 다시 넘어서 되돌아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더 안 좋아집니다. 다윗이 어디로 도망치는지 아십니까? 가드왕 아하스라고, 가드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블레셋의 왕입니다. 블레셋은 우리가 아는 고려나 그 부여처럼요, 아니면은 뭐 가야처럼 5개의 부족이 연합해서 국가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부족장들이 왕 노릇을 하면서 5명의 집단 지도 체제로 운영되어지고 있던, 그래서 각 부족의 수도가 있는데 그 수도가 5개의 도시이고 그 중에 하나가 가드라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가드 출신이 골리앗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랑 전쟁을 하고 자기가 진멸하고 쫓아냈던 그 골레셋의 가드 부족에 가서 자기를 보호해 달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자기를 죽이겠다고 찾아오는 사울의 힘이 도달하지 않는 곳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가드 왕에게 가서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을 할 때에 그 가드 왕이 기꺼이 다윗을 도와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정말 돈이 궁하거나 상황이 어려울 때 정말 껄끄러웠던 친구, 내가 다시는 네 얼굴 안 보고 부탁하지 않는다라고 결심했던 누군가에게 전화를 돌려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 자존심이 이미 땅에 떨어져서 발에 밟혔는데 그까짓 것 이러면서 학창시절의 라이벌이었고 만날 때마다 나를 기분 나쁘게 했던 그 친구에게 전화를 돌려서 돈을 이야기하거나 내가 팔고 있는 물건 하나를 사달라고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다윗이 그런 것보다 더 비참한 상태인 거죠. 당연히 가드에 있는 왕과 신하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자기의 원수인데. 우리가 잘 쓰는 전문 용어처럼 기회는 찬스라고 골리앗을 죽인 다윗을 죽여서 골리앗의 복수를 할 수 있는 초로의 찬스잖아요. 그때 다윗이 깨닫는 거죠. 아차, 잘못했구나. 내가 자존심을 땅에 버리고 전화했던 그 친구가 내 부탁을 들어줄 줄 알았는데 땅에 떨어졌던 내 그 자존심을 이렇게 쪼깃쪼깃 침뱉어서 발로 비벼서 버리는 그 느낌을 받고 돌아서는 것과 똑같은 상황을 다윗이 경험하는 겁니다. 침을 흘리고 혼자 뭔가 소리를 내고 어쩌면 악령에 씌어 있었다고 하는 정신병 때문에 발작을 했던 사울을 위로하고 진정시키면서 봤던 사울의 발작하는 모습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기의 적이 되어버린 그 사울이 악령에 씌었다라는 표현의 성경이 나올 때만큼 정신적으로 분열의 상태에서 어쩔 줄 몰라서 중얼중얼거리고 머리를 벽에 박고 침을 흘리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이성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의 모습을 다윗이 재현해냅니다. 미치광이 취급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경계가 느슨해진 틈을 타서 도망을 쳐 나옵니다. 그리고 홀로 자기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가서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에 이릅니다. 그 본문의 땅의 제목이 아둘람 굴이라는 겁니다. 흥미롭게도 이 아둘람이라는 뜻은 막혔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의 상황하고 똑같죠. 우리가 터널이면 지나가는데 굴이면 돌아 나오는 것밖에 없죠. 근데 막힌 굴이라는 뜻입니다. 그 막힌 굴에 가서 도망을 치는 거죠. 거기서 자기의 목숨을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 힘으로 내 주변에 있는 대인관계를 통해서 내 심지어 내 믿음조차도 또 그 믿음을 이야기하는 신앙의 동료들조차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래서 이 세상에 나 홀로 있는 듯한, 그래서 동굴에 박혀서 잠 못 이루는 밤, 그런 상황을 지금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 상황을 듣고 다윗이 거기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의 적이 되어져 버린 다윗의 부모와 형제들이 제일 먼저 다윗에게로 나오는 거죠. 정치범들인 겁니다. 정치범들이 다윗에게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들의 리스트가 나오는데 한결같이 참 황당한 사람들입니다. 환난을 당한 모든 자, 빚진 자, 그래서 갚을 수 없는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사울의 통치 아래서 더 이상 이러고는 살 수 없겠다. 내 인생이 망가지면 망가졌지라고 말하는 다윗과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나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당황스러운 상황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이 아무런 힘이 없고 역사하지 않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내 기도가, 나를 위한 다른 사람들의 기도가, 내가 체면을 버리면서까지 내가 계획 세우고 시도했던 일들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고 상황은 점점점 악화되고 갇혀버린 동굴에 나 홀로 있는 것 같은 상황에 내 주변에 하나 둘 모이는데 나 같은 사람들만 모이는 거죠. 이 사람들이 성경을 읽다 보면 얼마나 이렇게 불안하고 또 마음에 한이 쌓이고 욱하고 화를 내고 싸우는 사람들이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할 뿐만 아니라 자기네들 뒤틀린다고 돌을 들어서 자기들의 리더인 다윗도 기꺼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이 다음 몇 장 사이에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방황을 하는 거죠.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결국은 나 혼자구나. 그리고 둘러보니 다 나같이 자기 코가 석자인 사람들만 모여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잘했다 잘못했다라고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윗이 대단한 것은 그 상황에서 여전히 다윗이 그래도 인간이네, 그래도 뭔가 하고 있네라고 하는 힌트가 하나가 있는데 자기 부모님들을 돌보려고 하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자기의 죽어가는 장면을 보면서 울고 있는 당신의 어머니를 보고 그 어머니 옆에 있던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는 거죠. 자신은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 자기를 위해서 울고 있는 그 어머니를 자기의 제자에게 부탁하며 네 어머니다 라고 말하는 모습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는 우리도 어쩌면 예수님이 꼭 그렇다라는 것보다 우리가 부모면 사실은 그러지 않습니까? 자녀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짓을 다 해도 자식에게 또 부모에게까지 하지는 않죠. 근데 그래도 다윗이 사울보다 낫다라고 이야기되어지는 증거가 여기에 있는 거죠. 부모를 그래도 좀 안전하고 평안하게 모시면 좋겠다. 나는 갇힌 이 굴에서 내 목숨을 구하기 위해 나처럼 아무 내세울 것이 없는, 그래서 화가 가득 차 있고 맨날 욱하고 그리고 도망치는 빚쟁이들과 정치범들과 불황아들과 함께 있지만 내 부모님은 평안하게 모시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을 모시고 어디로 가냐면 자기 할머니의 고향으로 가는 겁니다. 모압이라는 것. 룻이 다윗의 할머니였죠.
그리고 그 모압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에도 반쪽은 모압 피가 흐르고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갓집에 가서 외갓집에 자기의 가족들을 부탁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은 거기에 잠깐 머물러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다윗에게 명확한 지침 하나를 주십니다. 방황하지 말고 네가 있어야 될 곳에 있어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상황이 힘들고 좋아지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네가 있어야 될 곳이라고 장소 하나를 지정해 주는데 그게 내가 너에게 지정한 그 장소인 거야. 그리고 그것이 약속의 땅인 겁니다. 너가 있어야 될 곳은 내 앞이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세벨 여왕의 의도와 음모 속에서 낙심하고 도망칠 때에 하나님의 엘리야를 찾아내서 엘리야를 위로하고 엘리야에게 가르쳐주는 게 있습니다. 네가 혼자가 아니고 7,000명의 너 같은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나는 여전히 이 땅의 주인이며 역사와 네 삶의 주인이야. 너는 내 앞에 있어야 돼. 라는 겁니다. 방황하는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방황한다고 하는 이야기는 사실은 우리가 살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이니까. 그렇게 방황 방황 방황하다가 문득 하늘을 들었는데 그 캄캄한 밤에 저기 별빛 하나를 볼 수 있으면, 그리고 그 별빛이 북극성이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으면, 그리고 그 북극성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다시 깨달을 수 있으면 괜찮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전히 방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방황하는 것이 아니고 항해를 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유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적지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 북극성을 볼 수 있는 자리를 지정해 주시는데 그 자리가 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한 주간을 분주하게 살고 또 한 주간을 아무리 실패하고 살았다고 하더라도 주일이 되면 예배를 드려야지라고 애써서 피곤한 몸을 일으키고 낙심된 마음을 일으켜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가? 우리도 모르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들려준 그 음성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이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일주일을 하나님을 잊고 살았는데 일요일이 돼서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데 라는 그 예배가 생각난다는 것이, 그리고 주섬주섬 옷을 차려입어서 그 교회로 나오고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기 위해 줌을 켜고 로그인을 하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부분은 방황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방황의 과정 속에서 내가 어느 시점에 궁극적으로 서게 되는지 final destination이라고 하는 그 자기가 있어야 될 곳을 찾아내는 것 속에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우리가 예배드리기 위해 하나님 앞에 모여있는 것처럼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기를 통해서 행하기를 원하시는 일을 하기를 마음을 먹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윗의 생애를 다 압니다. 그래서 다윗의 생애가 달라졌다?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오늘의 사건 이후로도 수십 년을 사울을 피해 다니고 또 왕이 되어지는 동안에 곤란을 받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 속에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의 방황을 멈추고 자기가 있어야 될 곳으로 돌아가면서 쓴 시가 있습니다. 그게 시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때 다윗이 지은 시편이 시편 50편입니다. 앞에 뭐라고 써져 있는지 보십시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숨어 있을 때 지은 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를 의지합니다. 내가 이 재난이 지날 때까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노라. 그는 나를 위해 자기 뜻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그가 하늘에서 나를 구하시고 나를 짓밟는 자를 책망하시며 한결같은 사랑과 신실하심을 나에게 보이시리라. 내가 사자처럼 사나운 원수들에게 둘러싸였구나. 그들의 이빨은 참으로 창과 화살 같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위대하심을 하늘에 보이시고 주의 영광을 온 세상에 나타내소서. 내 원수들이 나를 잡으려고 그물을 쳤으니 비통한 심정을 금할 길이 없구나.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니 오히려 자기들이 그 웅덩이에 빠질 것이다. 내 영혼아 깨어라. 비파야 수금아 깨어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많은 나라 가운데 주께 감사하며 많은 민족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한결같은 사랑은 너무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성실하심은 창공에 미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위대하심을 하늘에 보이시고 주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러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내 마음이 정해졌으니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파와 수금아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이 아둘람 굴에서 방황의 끝에 다시 모압 땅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와 맨 처음에 자기가 방황했던 그 현실 속으로 다시 뚜벅뚜벅 들어가기를 결단하는 그 순간에 다윗은 자신의 형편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시며 역사의 주인이신 것을 드러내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가 영원함을 고백해 내고 있습니다. 방황하는 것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방황 가운데 여러분이 있어야 될 마땅한 장소를 찾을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방황 중에서도 인간됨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것이 사울과 다윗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다윗은 그 긴박한 상황에서도 아들의 노릇을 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반대로 사울은 자기 주변에 있는 신하들로부터, 심지어는 자기 아들로부터 모반을 당하고 배반을 당해서 혁명이 일어나 자기가 왕위에서 쫓겨날 것을 두려워합니다. 방황 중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떻게 표현되어지는가, 누군가를 생각하고 누군가를 돌보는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가족에서부터 그 일들이 나타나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힘은 상황이 이렇지만 여전히 나라고 하는 존재는 살아있다는 겁니다. 아들로서, 아니면 하나님 앞에 신자로서, 친구로서 내 존재를 부정하지 않는 겁니다. 다윗은 그 존재를 부정하지 않고 서 있고 사울은 자신의 존재를 부정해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나를 거절했다. 자기 존재를 부정해버리는 거죠. 내 아들까지도 역모를 꾸려 왕에서 나를 쫓아내려고 한다. 자기를 부정해내는 거죠. 자기의 존재를 부정해내는 것, 그 부분이 다윗, 사울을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끌어내리는 겁니다. 다윗은 그것과 달리 자기의 존재를 긍정해내고 자기가 있는 자신의 역할 속에서 최선을 다하기 위해 애를 쓰는 모습이 비참한 상황 가운데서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연예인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도 그렇죠. 빚이 많았는데 그 빚을 가지고 탕진하고 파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빚쟁이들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용서를 구하고 양해를 구하고 갚겠다고 약속하고 그 다음에 몇 년, 5년, 10년은 지난 동안에 그 빚을 다 갚았다라고 말하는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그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가 있어야 될 그 장소를 찾았다. 우리의 교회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까? 저는 우리의 교회 모습이 아굴람에 모이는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시겠습니까? 다 그만그만 합니다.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또 삶들을 살아내기 위해서 애씁니다. 사실은 한 주간을 그렇게 살다가 솔직히 말하면 내 일이 급하고 내 코가 석자여서 내게 주어진 일들을 하다가 한 주가 다 지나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지나가는 중에 예배라고 하는 시간을 기억해서 모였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의 존재를 얼마나 긍정해 주는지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긍정해 주는 그 존재로서 마땅히 사람답게 살기를 결심하고 예배를 마치고 또 한 주간을 시도하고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이렇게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내시는 일들이 있지만 지나가야 되는 비가 있고 맞아야 하는 폭풍우가 있습니다. 내가 그 구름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구름이 우리 위를 지나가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어디에 있게 하는가, 최소한의 일주일에 하루 한 시간 그것을 기억하는 그 작은 믿음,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방황하게 하지만 길을 잃게 하지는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시고 교회를 이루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누군가의 아들로 딸로 삼아주시고 누군가의 부모가 되게 하시고 누군가의 친구가 되게 하시고 누군가의 믿음의 동역자로 이 오타와에 또 교회를 이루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개인의 형편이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형편이 어려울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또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는 그 관계들에 충실하기 위해 애쓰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정신없이 살다가도 문득 하나님께 약속한 그 예배의 시간이 기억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그렇게 함께 예배하는 형제 자매들을 생각해낼 수 있는 작은 믿음의 여유, 그 믿음의 멈춤의 시간을 기억하는 자들 되도록 저희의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